벤츠, 과연 일월엔 어떤 차량들이 핫할까요? 안녕하세요. 신차 소식과 할인 프로모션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남자 차프남티비의 노매니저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이 시원하게 가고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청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힘차고 알찬 벤츠 일월 정규 프로모션에 대해 정리해봤습니다. 노매니저가 벤츠의 열한 곳의 모든 딜러사별 조건을 파악한 후에 그중 가장 높은 할인만을 취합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의 정말 소중한 시간들 이 영상 하나로 세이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일월 구매 타이밍인 차량들을 쏙쏙 뽑아 보시기 편하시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표시된 차량들은 정말 이번 달에 꼭 구매하셔야 될 만큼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집중하셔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E 이백 무상 보증 연장, 차량의 개소세 인하 확정 등 정말 유익한 정보들과 구매 꿀팁 대거 포함된 영상으로 스킵하지 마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저희 차프남티비의 소중한 구독자님들은 꼭 합리적으로 차량 구매를 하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할인 금액을 알려드리기 전에 정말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부터 빠르게 검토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주의사항을 보시면 금리가 높은 벤츠의 자사 파이낸스 기준이 절대 아니고요. 개소세 인하 확정 최대 백사십만 원 한도 내에서 추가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 이 영상을 보시고 특정 딜러사의 할인을 택했을 때는 평생 엔진오일 서비스 무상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E 이백 무상 보증 연장 가능하니 이 점은 꼭 유의하셔서 봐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기존에 받아보신 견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비교 견적 첨부 시 더 저렴한 월납입 금액으로 견적 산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매니저는 리스, 렌트 전문 금융 에이전시이므로 이 점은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할인 금액을 알아보셔야겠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품의 진행 또한 가능하오니 보너스 할인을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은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 이십오 년식 차량들이 공개되었는데요. 차량가는 씨이백 아방가르드 기준 육천이백사십만 원에 최대 할인은 사백칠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씨이백 AMG 라인 이십오 년식은 할인이 사백이십만 원 가능한 상태입니다. 다음 차량은 벤츠의 베스트셀링 카 E클래스 라인업입니다. E 이백 차량은 제휴 면제까지 가능한데요. 표면상 할인이 조금은 지난달에 비해 줄어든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시가 삼백만 원에 달하는 보증 연장까지 들어간다면 E 이백 기준 칠백만 원 플러스 삼백만 원 도합 천만 원으로 지난달과 비슷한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E 이백 같은 경우에 이번 달 구매하셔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E 이백 리미티드 이십오 년식 차량은 육백만 원 플러스 보증 연장 가능합니다. 다음 차량은 이삼백 라인업입니다. 현재 이삼백 AMG 라인 같은 경우에 재고가 극소량이고요. Exclusive 차량들은 재고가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게다가 슈퍼스크린까지 있는 재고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선점해 주신다면 귀한 물량들 잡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할인이면 저는 이삼백 엑스나 AMG 라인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각각 오백칠십만 원, 오백만 원 할인이 가능합니다. 여기다가 별도로 제휴 면제까지 품의를 받아보신다면 훨씬 더 메리트 있는 조건이 될 수 있겠죠. 다음 차량은 새롭게 등장한 E클래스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삼오공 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최대 할인은 오백이십이만 원까지 적용 가능한 상태입니다. 네, 다음 차량은 씨엘이 클래스 차량입니다. 뭐 다른 거는 모르겠고 씨엘이 이백 카브리올레 차량이 정말 인기가 많은데요. 그렇지만 재고가 정말 없다시피 한 실정이므로 대기 걸어주신다면 가장 출고가 빠른 딜러사 쪽으로 줄 한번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즉시 출고 차량 또한 가끔씩 튀어나오기 때문에 스탠바이 해주신다면 공대리가 재고가 툭 하고 튀어나오자마자 빠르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할인은 삼백오십만 원 가능한 상태입니다. 네, 다음 모델은 벤츠의 플래그십 세단 S클래스 차량입니다. S클래스 short body 정말 인기가 많은 트림이죠. 부활하였습니다. 에스 삼오공 디 이십오 년식 차량가는 일억 오천만 원 기준에서 최대 할인은 팔백오십팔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지난달보다 할인이 소폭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재고가 모두 동인하기 전에 이 정도 할인에 빠르게 S클래스 오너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전달 대비 약 이백만 원 할인이 오른 S클래스 long body 모델들입니다. 에스 사오공 이십오 년식 차량가 일억 팔천오백이십만 원의 최대 할인은 천십칠만 원, 에스 오백 이십오 년식 이억 육백삼십만 원의 최대 할인은 천백십이만 원, 에스 오팔공 이십오 년식은 이억 사천구백구십만 원의 최대 할인은 천삼백팔만 원으로 모든 long body trim이 천만 원 이상의 할인을 호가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들 구매하셔도 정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에스 육삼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별도로 문의 주신다면 전국에서 가장 높은 할인을 적용받아 합리적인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달 공대리가 추천드리는 차량들입니다. S클래스 마이바흐 모델인데요. 에스 오팔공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마이바흐 모두 이십사 년식 재고가 있고요. 할인은 각각 사천사백만 원, 오천이백만 원으로 정말 할인가가 높기 때문에 이번 달 구매 정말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마이바흐 찾으시는 고객님들은 금리가 낮은 것을 선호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공대리는 금리 일 퍼센트 극초반대의 초저금리 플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문의 주신다면 확실하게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유브이 trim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엘씨 클래스입니다. 이번 달 노매니저의 정말 강력 추천 차량이기도 합니다. 지엘씨 삼백 아방가르드 칠천구백구십만 원에 최대 할인은 오백오십만 원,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엔 똑같이 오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어, 이 정도 할인이라면 이번 달 구매하셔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문의 주신다면 제휴 면제 기준으로 확실하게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라인업은 지엘씨 쿠페 라인업입니다. 이 차량 또한 노매니저의 강력 추천 차종인데요. 지엘씨 아방가르드 쿠페 이십오 년식 오백오십만 원, 지엘씨 삼백 에이엠지 라인 쿠페 모델은 육백만 원까지 할인 적용 가능합니다. 네, 이십오 년식으로 차량 공개가 된 지엘이 클래스입니다. 이 차종 같은 경우에 지엘이 사백이 이십사 년식 차량을 선점해 주신다면 최대 할인은 천칠백만 원 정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빠르게 문의 주셔서 이십사 년식 차량 꼭 잡아주셔야겠죠. 네, 지엘이 사오공 모델도 이십오 년식으로 차량 공개가 되었고요. 빠르게 대기 계약 걸어주신다면 가장 출고가 빠른 쪽으로 대기 약속드리겠습니다. 빠르면 이월, 늦어도 삼월 안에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차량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표면상의 이 할인은 큰 의미가 없겠죠. 수입차는 매달 매달 할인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노매니저는 늘 최대 할인을 적용하기 때문에 빠른 대기 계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엘이 오십삼 에이엠지 라인업 이십사 년식 재고를 잡아주신다면 천칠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까지 할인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 모델은 에스유브이계의 플래그십 지엘에스 클래스입니다. 지엘에스 사백오십 포매틱 차량은 최대 할인 팔백팔십만 원, 지엘에스 육백 마이바흐 차량은 천사백오십삼만 원까지 할인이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량도 노매니저의 강력 추천 차량입니다. G 육십삼 AMG 차량입니다. G 육십삼 AMG 일반형, 매뉴팩처, 그랜드 에디션 모두 할인이 좋은 상태고요. 할인이 딜러사별로 제각기 다르기 때문에 문의 주신다면 최대 할인은 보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극소량 재고가 남아있는 에이엠지 클래스입니다. AMG GT 사십삼 이십사 년식 극소량 재고를 잡아주신다면 최대 할인은 지난달보다 이백만 원 오른 이천육백만 원의 할인으로 차량 출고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네, 오늘은 벤츠의 일월 정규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달도 홍대리는 전국에서 가장 빠른 출고와 인수형, 반납형 고객님의 입맛에 딱 맞춘 견적으로 산출 약속드리겠습니다. 최저 마진과 최저 금리 약속드리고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 문의 주신다면 빠르고 친절하고 정확한 견적 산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매월 매주 핫한 신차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